아, 이게 정글에 덫까지 있으니까 이게.
예, 이거 뭐 그냥 물리면 끝도 없겠는데?
아, 답이 없네. 아, 만화가 없네, 씨발.
조유 빨리 파이어 해줘, 파이어.
야, 너 죽어!
아, 씨발.
뭐야. 뭐야.
빨리, 죽, 죽여.
너 지금 죽음한테 조롱당했어.
어?
루나라, 루나라, 루나라. 아,
아, 죽겠다, 씨. 내 용평이 잘못 썼다. 데리고 왜 빠졌지?
빼, 빼셔야겠다, 빼셔.
그, 바로 말하네.
누가, 누가 top, top 좀, top 그거 하나 가서 막아줘.
내가 봤을 땐 좀 호박을 빨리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. 나, 나 top 막게.
빠지고.
나 미드도 막아야 될 것 같은데? 일단 난 top 갈게.
아, 형이, 형이 기동성이 빠르니까 top으로 가고. 미드는 뭐, 뭐 우리가 막아야지 뭐.
기동성 느려, 임마.
빠른데?
똑같아.
말을 못 타.
제트 타면 말 타면 똑같아.
말을 못 타, 나는.
아, 그러니까. <laughs> 하반신이 말이잖아, 이.
야, 오늘, 오늘 예능감 폭발이 때 너 왜 그러냐?
아, 이거.
<laughs> 입이 뚫리네, 이제. 이제 얼굴까지 공개해야겠구만.